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는 사람은 없다. 꼬꽁드지가 겨울 최고 디저트로 손꼽는 마롱글라쎄. Bonjour 꼬꽁드지입니다. 겨울에 즐길 수 있는 소소한 디저트 사치. 오늘은 마롱글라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가을에 수확되는 밤으로 그 가을과 겨울에 맛볼 수 있는 디저트인데요. 간단하게 말하면 밤을 설탕 시럽에 오래 졸인 디저트인데, 크리스마스 때 초콜릿과 함께 많이 소비되는 디저트들 중에 하나입니다. 제가 프랑스에서 유학할 때 아이들이 그 장난감 가게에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장난감을 이렇게 보듯이, 저는 제과점 앞에서 이 마롱글라쎄, 금박 포장된 그 영롱한 마롱글라쎄를 바라보느라고 이 제과점 앞을 잘 떠나지 못했었는데요. 이 슈퍼에서 유통되는 마롱글라쎄는 한 알 기준으로 뭐 일, 이 유로 정도 했었다면, 제과점에서 만든 수제나 아니면 또 유명한 셰프가 만든 마롱글라쎄는 삼, 사 유로, 곧 우리나라 오, 육천 원 정도까지 했었기 때문에 저 같은 유학생들한테는 좀 많이 먹기에는 굉장히 사치품에 속했었죠. 그래서 이렇게 큰 상자 단위로는 꿈도 못 꾸고 한 두세 알 정도 사가지고 집에서 커피랑 혹은 차랑 함께 이렇게 아껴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이 귀했던 마롱글라쎄를 만들 생각을 하니까 벌써부터 설레는데요. 마롱글라쎄는 밤 까는 노동이 좀 있고 며칠에 걸쳐서 시럽에 끓여야 하는 수고로움이 있지만, 까진 밤을 사용하신다면 만드는 공정 자체가 어려운 것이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마롱글라쎄 잔뜩 만들어서 저도 많이 먹고 또 선물도 할 예정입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자, 그럼 저랑 마롱글라쎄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?